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을 처음 개설을 하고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유튜브 편집, 그러니까 동영상 편집을 하려는 분들에게 가장 기본이 되는 영상 제작, 영상 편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프리미어 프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겠죠. 설치한 뒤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먼저 홈이라는 이런 창이 하나 뜹니다. 자, 이 홈 화면이 이렇게 떴고요. 여기서 새 프로젝트라는 것은 새로운 편집, 동영상 편집을 진행할 때 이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편집을 하던 그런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 작업을 불러올 때 프로젝트 열기 메뉴를 이용을 하는 거고요. 최근 작업했던 프로젝트 편집 작업들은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오늘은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 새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게 선택을 하면 맨 위에 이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본인이 알 수 있는 것으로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지정을 해주면 되고요. 아래쪽에 위치는 이 프로젝트 파일을 어디다가 저장할 것인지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본인이 알 수 있는 곳에 선택을 해서 폴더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화면에 이렇게 쭉 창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맨 위쪽에 학습, 어셈블리, 편집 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이제 편집을 할 때 보기 좋은 메뉴는 본인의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편집 이 메뉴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좀 전과는 다르게 효과와는 다르게 창이 좀 넓어졌죠. 이렇게 창이 넓어지니까 아무래도 작업을 할 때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소스 파일을 이렇게 불러와야겠죠. 불러와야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소스 파일은 폴더에서 바로 끌어서 이렇게 와서 갖다 놔도 되고요. 아니면은 맨 위쪽에 메뉴에 보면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열면 여기 가져오기라는 게 있죠. 가져오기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파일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뭐 저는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여기서 하나 또 선택을 해서 가져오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해서 가져와서 이거를 타임라인, 이 타임라인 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래야 이렇게 이제 파일이 보이죠. 좀 전에 가져왔던 소스 파일이 이렇게 보이는데, 자, 여기서 이 타임라인은 이렇게 좀 많이 길어진 영상이 좀 많이 길거나 이러면은 한 번만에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걸 갖다 키우거나 늘리거나 뭐 이렇게 키우거나 좀 늘리거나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능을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이렇게 플레이가 되고요. 정지 버튼을 누르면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내가 일정 부분, 어느 부분에 커팅을 하고 싶다 이러면, 자, 여기 타임라인에서 이 상태에서 이 면도칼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요. 그리고 쭉 가다가 다시 뭐 자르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자릅니다. 자, 잘라주고 나서 어느 특정 구간을 이 부분을 없애고 싶다, 뭐 필요 없다 이러면은 delete 키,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누르면 삭제가 되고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자, 삭제할 때는 항상 면도칼 아이콘을 쓰고 나서는 이렇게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해 주셔야 이렇게 됩니다. 아니면 면도칼 그대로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잘려버리니까 선택 도구를 항상 선택하는 거, 이거는 이제 버릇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중간에 이렇게 비잖아요. 이 빈 거는 뭐 그냥 이렇게 끌어와도 되지만 귀찮으니까 마우스 오른쪽 빈 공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잔물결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하면 빈 공간이 없어지죠. 자, 이렇게 면도칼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파란색 요거를 쭉 이동시킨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 자르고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불필요한 부분은 선택해서 delete 키를 이용해서 편집, 삭제시키는 법까지는 알았어요. 근데 여기서 이 영상이 아니라 오디오 부분, 이 부분, 특정 부분, 이 부분만 오디오를 잘라내는 거 필요 없으니까 오디오 부분을 삭제하고 싶은데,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오디오만 선택이 된 게 아니라 영상까지 같이 선택이 돼서 delete를 누르면 그냥 영상까지 같이 삭제가 됩니다. 이럴 때는 해당되는 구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연결 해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연결 해제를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각각이 놀죠. 오디오, 비디오가 각각이 놉니다. 그래서 오디오 부분만 delete 키를 누르면 삭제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편집을 했는데 내가 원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잘려 나갔어요. 그러면은 다시 면도칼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 불필요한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잘라내고 하면 되지만, 그런 방법도 있지만 좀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마우스 아이콘이 왼쪽으로 되면 왼쪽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왼쪽 화살표 방향으로 되고, 약간 오른쪽 꺾으면 오른쪽 방향으로 빨간색 마우스 아이콘이 화살표로 변하는 게 보입니다. 자, 이 끄트머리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돼 있을 때는 쭉 눌러주면 영상이 늘어나고요. 반대로 이렇게 왼쪽으로 돼 있을 때는 영상을 갖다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면도칼 아이콘을 이용해서 delete 시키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늘리거나 줄이는 게 가능하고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는 마지막으로 글자를 입력해야겠죠. 이 글자는 문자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T라고 돼 있는 거.
문자 도구인데요. 요거를 선택하고 나서 미리 보기 창, 미리 보기 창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빨간색 이렇게 박스가 나타나죠. 자, 여기다가 뭐 자신이 쓰고 싶은 글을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작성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선택 도구를 이용하면은 조금 전에 한글 같은 경우에는 모태솔로까지만 나오고 몬이 안 나왔어요. 근데 요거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 나오고요. 자, 이 상태에서 효과 컨트롤 패널에 들어가면 이렇게 텍스트 모태솔로몬이라고 있습니다. 텍스트 보이죠? 오른쪽으로 된 화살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글꼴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 본인이 사용하는 글꼴을 선택을 해주면은 이렇게 글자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서 그 파일을 유튜브 채널에 올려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맨 위에 메뉴에서 파일에서 내보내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 미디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미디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메뉴가 나타나요. 자, 이 메뉴에서 다른 건 손댈 필요 없고 이 형식에서 기본이 뭐 AVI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것을 H264 요걸 선택을 해줘야 MP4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 MP4로 저장이 되고 이 파란색으로 된 출력 이름은 클릭을 하게 되면 어디다가 이 파일을 저장할 것인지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폴더를 지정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렇게 선택을 하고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쭉 인코딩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의 파일이 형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인코딩을 거쳐서 파일을 실행을 해봤는데요. 동영상 플레이어로 실행을 해봤더니 자, 이렇게 조금 전에 작업했던 게 이렇게 보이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유튜브 채널, 자기가 운영하는 채널에다가 업로드하면 바로 영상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겠죠. 오늘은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유튜브 채널을 이제 막 시작해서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고 편집하려는 분들이 가장 기본으로 알아야 될 그런 기능에 대해서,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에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